입시를 준비하는 친구들 사이에서 좀 명언같이 운동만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놀 때도 좀 미친 듯이 다 같이 노는
아. 안녕하세요. 국민대학교의 학과 정보를 미리 알아보는 K-가이드 2회차 스포츠교육학과의 강윤진 학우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21대 체육대학 학생회 다온의 일원이자 스포츠교육학과 강윤진이라고 합니다.
강윤진 씨 반갑습니다. 환영해요. 저희 이제 스포츠교육학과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할 건데, 스포츠랑 이게 교육이 함께 맞닿아져 있잖아요. 그럼 스포츠교육학과에서는 뭘 배우는지.
네, 사실 이제 체육대학이라고 하니까 실기 위주의 수업을 많이 할 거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이론을 많이 접합니다.
네네. 음,
예를 들어 스포츠 교육학, 윤리학, 사회학, 뭐 심리학과 같은 이제 다른 분야의 학문과 연계된 그런 강의가 많거든요.
음, 네네네.
그리고 또 뭐 여러 실기 종목이나 그 실기 종목에 대한 지도법을 많이 배웁니다.
그러면은 혹시 스포츠와 교육의 비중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생각할 때 제가 느끼기에는 딱 5대5로 반반인 것 같아요.
네. 반반으로.
네, 왜냐하면 이제 중간고사 기간 같이 이제 앞부분에 수업을 할 때는 저희가 직접 실기를 하면서 운동을 접하는 그런 스포츠 항목을 이제 접하고요.
네. 음, 네.
기말고사 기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앞서 배운 실기 종목들을 바탕으로 상대방한테 어떻게 이제 가르칠 것인가에 대한 지도법을 배우거든요. 그래서 딱 5대5로 반반인 것 같아요.
아, 고등학생 분들 중에서 체육교사가 되고 싶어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네.
스포츠 교육학과에 체육교사가 되는 그런 방향도 마련이 되어 있나요?
네네. 네, 그럼요. 저희 이제 학과에는 이제 임용고시를 준비하기 위한 동아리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음, 네.
교직 이수를 위한 뭐 수업이나 강의 그런 것도 많이 체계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네. 실제로 임용을 준비하고 교사가 되려고 이제 나아가고 있는 분들은 얼마나 있는지.
네. 네, 사실 저희 학교가 이제 사범대학이 아니다 보니까 체육교육학과가 아닌 스포츠교육학과라고 해서 살짝 달라요.
네네. 음,
각 학과마다 10%만 이제 교직 이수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네.
학년마다 이제 10%에 해당되는 한 3명 정도가 체육교사 쪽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음, 음. 체육학과의 그 강의실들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어떤 강의실들이 있는지 한번 소개를 해주십시오.
네, 이제 야외 시설 같은 경우에는 테니스장이 있고요. 운동장에서 수업을 하기도 하고 태권도를 배울 수 있는 무도실이 있고요.
네.
골프 수업이 진행되는 골프 연습실, 되게 큰 거울이 있는 무용실도 있고요. 체력단련실이라고 해서 이제 이거는 체육대학 학생들의 건강을 책임져줄, 쉽게 생각하시면 헬스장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배우는 스포츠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필라테스실도 있습니다.
약간 이제 요가의 친구 같은, 그쵸?
네, 그렇죠, 그렇죠.
그쵸? 그러면은 면학 분위기가 굉장히 활동적이고 에너지가 넘칠 것 같아요. 스포츠교육학과의 면학 분위기는 어떤지.
이제 체육 계열의 특성상 서로서로 단합이 정말 단합이 좀 끝내주는 편이 아닌가 싶은데, 공부를 하건 운동을 하건 준비를 할 때 다 같이 준비를 하고요. 놀 때도 좀 미친 듯이 다 같이 노는.
그러면 혹시 가장 최근에 있었던 체육대회에서 스포츠교육학과 몇 등 했나요? 네.
저희가 가장 최근에 했던 이제 체육대회는 사실 스포츠 교육학과는 운동을 했다 하면 네, 1등입니다.
네. 그래서 1등 하셨어요?
아, 네. 네, 1등, 실제로 1등 했습니다.
오, 멋져요.
네. <laughs>
<laughs> 그러면은 국민대 스포츠교육학과만의 특징이나 장점이 있다면?
네. 이제 스포츠 교육학과는 이제 다양한 대상에 대한 이제 지도법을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중고등학생을 위한 체육교사를 위한 지도법도 있지만 노인체육이나 특수체육 분야에 대해서 배움을 얻기 정말 좋은 학교라고 생각을 해요.
예비 신입생 학생들이 이런 준비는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이 좀 있으실까요?
입시를 준비하는 친구들 사이에서 좀 명언같이 들리는 말이 있는데, 이제 수능 성적은 지원 가능 학교를 결정하고 실기 성적은 지원한 학교에 대한 합격 여부를 좌우한다는 말이 있어요.
네. 네네네. 아, 네.
근데 이게 이 말을 들으면 아시겠지만 체육대학을 준비한다고 해서 운동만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공부와 운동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기 위해서 좀 균형 잡힌 입시를 준비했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말을 해주고 싶네요.
네. 네. 신입생 분들에게 화이팅 한번 하라고 한번 이제 한마디 이렇게 해주실 수 있나요?
이 영상이 업로드가 한 6월 중순으로 제가 들었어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 그때쯤이면 이제 6월 모의고사가 한창 끝났을 시기 같거든요. 네, 해주고 싶은 말은 모의고사는 모의고사일 뿐이니까 너무 잘 봤다고 이제 자만하지도 않고 너무 못 봤다고 해서 낙담하지도 않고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입시 운동을 위해서 몸을 최대한 아끼면서 부상 방지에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여러 어려움이 있겠지만 입시 잘 준비해서 여러분의 노력이 예쁘게 꽃피울 그날까지 정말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응원하겠습니다.
저희 인터뷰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희는 이제 장소를 바꾸어서 체육대학으로 한번 가는 거죠? 그죠?
네, 가볼까요?
네. 가봐요.
네, 가볼까요?
<laughs> 왔습니다. 네, 저희 닭싸움을 하러 국민대학교 체육대학 체조실에 이렇게 저희가 왔습니다.
네. 네, 혹시 가능하시겠어요? 저랑 하시는 거? 네, 또 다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네.
제가 또 나름 근육은 없는데 나름 등치는 커요. 제가 또 그래갖고
네, 그러면 뭐.
해보세요. 네, 해봅시다.
네, 뭐.
예.
시작.
나 진짜 안 받아요.
네.
하는 대로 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뭐야? 야, 뭐야? <laughs> 잠깐만. 아니 근데 힘이 세셔.
네.
아니 근데 진짜로 안 밀리네?
네.
시작.
야! 아, 잠깐만. 어, 아니 근데 난 진짜로 내가 이길 줄 알았거든요? 졌어. 역시 스포츠 교육학과는 스포츠 교육학과인가 봐요. 아, 오늘 잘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자, 네, 저희 닭싸움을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제가 졌고 스포츠 교육학과가 승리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오늘 K-가이드는 여기서 마무리되고요. 오늘 이렇게 게스트로 와주신 강의를 하고 있는 스포츠 교육학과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K-가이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